해줬다, 대야카. 당신을 따르면 정수를 많이 수집한다. 그렇다고 하니 기쁘군. 군단에는 네가 계속 필요하다. 정수는 계속 흐른다. 나는 계속 변화한다. 나는 계속 따른다. 자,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다. 여왕님의 말씀은 명심하겠습니다만, 이제 말로 해결할 시간은 지났습니다. 죽이러 가시죠. 네 말이 맞다, 자가라. 이 전투에서 내 오른팔 역할을 할수 있는 건 너밖에 없다. 느껴지나 맹스크? 너를 떠받치던 계획과 거짓말 속임수가 무너지고 있어 곧 네가 준 고통을 그대로 돌려받을 거다 그 무엇이 온다 해도 전 준비됐습니다 여왕님 내가 혹시 이 전투에서 죽는다 해도 우린 이미 불가능한 걸 이루어냈다 우린 맹스크의 권력을 산산조각 냈어 이 기회를 어떻게 활용하느냐는 이제 계란의 몫이야. 그건 군단의 미래와는 아무 상관 없습니다. 맞아. 하지만 궤도상에는 아직 무리 어미와 거대 괴수들이 남아있어. 군단은 계속될 거야. 그 어떤 경우에도. 그리고, 영원히 바뀌겠지. 이제 한 시간 뒤면 둘중 하나야. 아투러스가 죽든가, 내가 죽든가. 내가 살아남는다면 아무를 찾아 떠나겠어. 타락한 젤라가 상상할 수 없는 힘의 소유자. 우리가 이길 방법은 없어. 그런데 왜 싸우지? 싸우지 않으면 그냥 앉아서 죽는 수밖에 없으니까. 아, 그냥 앉아서 죽는 건 질색인데. 그러니까 죽더라도 끝까지 신과 싸우다 죽겠단 말이지 목숨을 바칠만 하겠어. 나도 함께 가지. 테란의 무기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군대는 움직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남은 건 황궁 방어 병력뿐입니다. 북동쪽 구역은 완료됐습니다 동쪽은 시간이 더 필요 시간이 됐어, 발레리안 아직 대피가 끝나지 않았어 이제 더 이상은 못 기다려 민간인 구역은 피하겠다고 약속해 주시오 그럴 수 없어 압트리스는 그걸 예상하고 오히려 나에게 역이용할 거야 그럼 수백만 명이 죽소 좋아 걸리적거리지만 마. 어떻게든 해볼 테니. 체리건. 예, 주사위는 던져졌다. 니놈의 군단이 행성의 하늘을 뒤덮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인 줄 알아라. 거라는 영원을 것이다. 나 역시도 멋질 말이군. 니놈의 묘비에 잘 생겨주지. 이즈샤, 자가라, 스투코프, 대하카. 나의 모든 무리 어미들이여 나의 모든 여왕들이여, 잘 들어라. 계획을 세우고 고민할 시간은 지났다. 이제 놈들을 산산조각 내자. 공격해라. 마지막 한 놈이 죽을 때까지 멈추지 마라. <laughs> 바스틴 감청을 지어야. 막을 수 없을 텐데. 도대체 얼마나 시체를 더 봐야 성이 차겠어? 악소리 집어치워! 제군들, 저놈들을 쓰러뜨려! 우리에게 복수할 것이다. 시간이 되었다. 훈련 좀더 하셔야겠어, 맹스크. 시간이 되었다 마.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 느낌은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여우 테란 전투 순양함 한 대가 여우 쪽으로 접근합니다 저 전투 순양함은 자 이제 끝내 볼까? 당신이 돌아올 줄은 몰랐어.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나든 우린 한 배를 탄 거야. 같이 해결하자고. 지, 고마워. 감사는 나중에 해. 지금은 놈들을 쓰러뜨리는 게 우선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 지금 민간인들 대피시키고 있어야 하는 거아니야 그건 발레리안과 호너가 처리했어. 난 다른 할 일이 있어서 말이야. 좋아, 내가 맹스크를 공격하는 동안 왼쪽을 좀 맡아줘. 광물이 모자랍니다. 수입할 수없 네. 동맹이 전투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쓴바을 보여주면 복수는 나의 것이다. so fucking cute 광물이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광물이 모자랍니다 테란이 지금 새 지역에 자리 잡고서는 우리 군반의 진입을 저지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들을 후방에서 공격해 파괴해 주신다면 저희도 학살을 동참하겠습니다 경로를 확보했다자가라 병력을 진입시켜라 그리하겠습니다 여왕님 공덕받고있습니다자 듣고있노라 시간이 들... <목소리> 강 물이 모자란 우리 부하들이 금방 자치령을 공격하러 나갈 거야. 조금만 기다려. 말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자랑 아군이 공덕받고 있습니다. 항공에 분노편대! 기페룰을 파괴해라! 꽤 많은 전투기가 이쪽으로 오고 있어. 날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ん <Sarah. S 2> <laughs> 기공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자합니다 자치령에 대한 공격 준비가 거의 다 됐어. 곧 출발한다. 오고 있어, 사나. 이번엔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복수는.

업받고 있습니다. 기지 복수를 공동 받고 있습니다. 승마고 있습니다. 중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내줘! 아군이 공격받고 있는 전투 중입니다 음아 배스피카 광물이 모자랍니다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 공격부대가 곧 자치령 기지로 출발할 거야 조금만 기다려 이쪽 방어병력을 모두 제거했다. 대학아, 너의 무리를 도시로 들여보내라. 알았다. 대란의 정수를 마음껏 차지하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복수는 나의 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팅 가스가 모자랍니다 베스팅 가스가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i don't 잊어버릴 리가 있나? 맹스크가 오디를 보냈어. 사 계속 밀어붙여. 이 일을 마무리 지어야지. 여긴 내가 맡을게 그래, 그렇게 할게. 힘내, 짐금방 갈게. 해냈어 오디를 쓰러뜨렸어. 그쪽 피해 상황은 어때? 우리 걱정은 마, 아직 버틸만 하다고. 나의... 사몇입니다로물이 모자랍니다. 말해 i n d 여왕이 듣고 있노라 뭐지? 우리 자치구인간들있은 너희 듣 강하다. 널제은미로 만들어 바람에려주마람들이여칼은이사라이 사람은 누구야? 이야이 사람은 누구야? 이사람다이번엔 뭐지? 자, 가라 지휘를 맡아라. 난 황제와 약속이 있어서 말이야. 여왕이시여, 영원하소서. 소와라 캐리건 기다리고 있었다. <laughs> 도망을 한가다니 뜻밖인가? 도망? <laughs> 이를 어쩌나. 뭔가 오해가 있었던 모양인데. 설마, 너 같은 짐승이 이렇게 설치고 다니는데 내가 아무 보험도 안 들어놨을라? 네 놈은 내 최악의 실패작이야 참 오래 기다렸다 이제 그만 죽어라 그렇게는 안 되지. 네가 아간 생명을 생각하면 그 어떤 고통도 부족해. <laughs> 내가 너널 괴물로 만들었구나. 우리 모두를 괴물로 만들었지. 고마워지. 모든 게다 언제든지 말만 해. 언제든지. 이제야 진정한 적이 보인다. 그가 저 공허에서 날 기다린다. 상상도 할수 없는 힘을 휘두르며 난 그를 상대하 간다. 인간으로서의 내 모습과 내 정체성과 내가 사랑한 남자 그 모든 걸 버리고 하지만 혼자서 이 적을 상대하진 않을 것이니 나는 Queen Lady。